이십삼 년 우리 손해보험 연수교재 이제 제사 편 제삼 보험입니다. 제삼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뭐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손해보험이나 생명보험에서 어, 일반적으로 겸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보험업법에 따라서 겸, 검지되, 금지되어 있는데 겸용이 금지되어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보험업법에서 재산보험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겸용이 허용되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어, 재산보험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상해보험, 질병보험, 간병보험이 대표적인 건데요. 손해보험에서는 주로 이제 상해보험과 질병보험을 다루고 있고, 간병보험에 대해서는 거의 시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지 않아요. 한 문제 정도 나오는데 간병보험을 고르는 문제가 나와요, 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문제 푸는, 어, 방법에 있어서는, 어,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전체적으로는 다섯 편에 걸쳐서 사 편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편 강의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어, 손해보험의 어떤 실손 보상, 보상적인 특성과 생명보험의 정액 보상적 특성을 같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흰색 생명보험이랑 손해보험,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이 합쳐져서 여기에 어떤 중복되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네, 그레이 존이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회색 존이라고 하고 지대라고 하고, 어, 요 부분을 우리가 재산보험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내용은 우리가 기억할 때 항상 저는 뭐 재산보험은 상질간이다. 그죠? 상해, 질병, 간병보험으로 구성되어 있다. 상해 모르시는 분 없을 거고요. 그죠? 상해는 밖에서 다치는 거고. 그죠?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안에서 병이 생겨서 발병이 되는 것을 우리가 질병이라고 하고요. 간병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같은 질병이긴 하지만 예, 요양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간병인이 필요한, 여러분들 아시는 뭐 치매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걸렸을 때 우리가 요양이 필요한 것, 간병인이 필요한 것을 우리가 간병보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산보험의 종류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나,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상해, 질병, 간병 요거를 물어보는 시험 문제가 가장 많이 나와요. 기본적으로는 상질간 너무 간단한데 실제로는 어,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런 부분에서 틀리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보험이나 배상보험, 그 다음에 연금보험, 그죠? 그 다음에 뭐 이행보증보험, 여기 나와 있는 여행보험, 이런 거 전부 다 다 손해보험이나 생명보험에 해당하는 거니까 재산보험이 아닌 거죠. 그래서 재산보험이 맞는 거 이런 거 골라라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상해로 인한 치료비라든지 아니면 중증 치매로 인한 간병비 같은 경우 당연히 질-, 상해보험, 간병보험이 어디에 해당한다고요? 재산보험에 해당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아, 보장해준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산보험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하겠습니다. 상질간 기억하시고, 재산보험이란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의 성질을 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생명보험은 주로 정액보상을 하는데 또 손해보험은 주로 실손보상을 하니까 재산보험은 정액 실손보상이 둘 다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법령상 지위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재산보험이 <clears throat> 하나의 뭐 부속된 게 아닙니다. 생명보험에 딸려 있거나 손해보험에 딸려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험업법 기준으로 딱 보면, 보험업법에서 보면 구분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네, 생명보험, 손해보험, 재산보험 이렇게 딱 구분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 전에 보험업법이 생기기 전에 우리 상법에서는 손해보험, 인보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인보험에 실은 이 재산보험의 성격이 인보험에 좀 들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산보험도 보장성 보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독립된 하나의 보험업으로서 규정이 되고 있고 이천삼 년 뭐라고요? 상법이 아니라 보험업법, 보험업법 시행령에 따라서 재산보험이 신설됐다. 그러니까 재산보험하고 관련된 법규는 뭡니까? 상법도 아니고 국민건강보험법도 아니고 의료법도 아닌 뭐라고요? 예, 보험업법이다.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생손보, 생, 손, 어, 손해보험 또는 생명보험회사가 겸영하는 종목이 명확히 규정되어 있고 상법상은 어디에 해당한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법상으로는 인보험에 해당하는데, 그래서 인보험의 일, 우리가 재산보험에 정의가 되어 있지 않다, 보험업법에 정의가 되어 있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어디 적용을 받는다는 거예요? 예, 상법에 적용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상법에서 어떤 편이요? 예, 상법의 인보험에 대한 규정을 적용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보험업법상 보험업법, 보험업의 허가는 보험업법상으로 허가를 맺어주고 있고요. 보험 종목별, 앞서서 우리가 보험회사, 어, 회사의 사업의 어, 승인, 허가를 받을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예, 보험 종목별로 승인을 받는다 얘기했습니다. 보험 종목별로 금융위원회 허가 받는다. 우리가 허가, 인가, 보고는 어디다 한다 그랬습니까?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이 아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생명보험업이나 손해보험에 해당하는 보험 종목 전, 전 종목을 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삼성화재라든지 현대해상, 디비손해보험 이런 거 종합적인 그런 손해보험 회사나 또는 삼성생명이나 뭐 교보생명이나 아니면은 한화생명 이런 경우처럼 모든 생명보험을 영위하는 그런 손해보험회사, 생명보험회사는 당연히 뭐를 할 수 있다? 재산보험을 모든 재산보험의 모든 종목, 전 종목을 다 영위할 수 있다. 재산보험의 전 종목이라는 게 뭡니까? 상, 질, 간이죠. 상해, 질병, 간병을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험계약의 특징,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산보험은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의 어떤 중간적인 성격입니다. 그래서 주로 손해보험이 우리 재산상의 손해를 보존, 어, 대상으로 한다 그러면 우리 재산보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산보험은 어떤 성격을 갖는다 그랬어요? 생명보험의 성격을 갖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신체의 상해나 질병, 간병, 그죠? 그 다음에 피보험이익이라고 하는 거 우리 앞서서 자동차 보험에서 자동차 가격, 그죠? 현재 현가, 그거를 우리가 피보험이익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건 물건에 대한 거니까 우리 상해보험이나 재산보험은 우리 상해나 질병, 신체에 관한 거니까, 사람의 신체나 생존에 관한 거니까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원칙적으로 없다. 꼭 기억하세요.
틀린 지문으로 나오기 쉽잖아요. 그죠? 우리 인보험이나, 그죠? 재산보험이나 생명보험은 피보험 이익이 존재한다. 아니죠. 틀린 얘기가 되겠습니다. 중복보험에 대해서 보험가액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생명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가액이라는 게 없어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생명은 가격을 매길 수가 없잖아요. 자동차는 가격을 매길 수가 있는데 사람의 생명은 가격을 매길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거기에는 보험 가입 금액만 존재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보험 가액이라고 하는 개념도 어디에만 있다 그랬습니까? 보험 가액이라고 하는 개념도 예, 손해보험에만 존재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실손보상 차원에서 하는 거고요. 보상 방법도 손해보험은 주로 실손이고 생명보험은 정액인데 재산보험은 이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의 성격을 둘 다 갖고 있으니까 정액 실손 보상이 다 가능하다. 요건 좀 시험에 자주 나오겠죠. 정액 실손 보상이 가능하다. 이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피보험자는 보험 대상자인데요. 보험사고의 대상이다. 왜냐면 보장성 보험이기 때문에 주로 재산보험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신체, 상병, 신체의 상해나 질병, 간병이죠. 주로 신체에 대한 거고, 그죠? 손해보험은 신체를 보긴 하지만 예, 재산이나 우리가 재산상의 그런 어, 내용들이 더 강하기 때문에 조금 다른 컨셉을 가지고 있다. 주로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사람하고 관련돼 있는 겁니다. 재산보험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산보험의 보상 방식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손도 가능하고 정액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실손 보상 같은 경우에는 손해보험의 그런 기본 원칙 중에 하나가 초과이득, 이득 금지의 원칙에 따라서 초과이득 금지가 되고요. 정액 보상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는 거 한번 기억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망이나 후유장애 담보, 그 다음에 진단, 수술급여, 입원 일당 등은 정해져 있죠. 미리 정해놓은 금액을 줍니다. 미리 정해놓은 금액을 주, 준다. 그래서 정액으로 보상하는 거. 그래서 시험 문제는 다음 중 실손 보상하는 게 아닌 거 또는 다음 중 정액 보상하지 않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실손 보상은 주로 끝나는 말, 단어가 비로 끝나요. 무슨 의료비, 그죠? 입원 의료비 뭐 이런 것들은 실손 보상에 해당하고, 정액 보상은 주로 금이나 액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뭐 사망보험금, 그 다음에 뭐 수술급여, 일당액, 일당금 뭐 이렇게 금이나 액으로 끝나는 거 잘 모르실 때 여러분들 그냥 다음 중 실손 보상이 아닌 거 그러면 금으로 끝나는 거, 다음 중 정액 보상이 아닌 거 비로 끝나는 거 고르시면 여러분들 어, 모를 때는 그렇게라도 풀어보시면 되겠고요. 아, 이거는 정액으로 보상하겠구나, 실손으로 보상하겠구나, 그런 부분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문제 보-, 어, 골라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재산보험의 가입 제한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재산보험이라고 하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효가, 무효가 되는 사항들이 있지 않습니까? 타인의 생명을, 어, 담보로 해서, 사망을 담보로 해서 하는 뭐 만 십오 세 미만자, 심신상실자 또는 심, 뭐 의사능력이 없는 심신박약자, 이런 경우는 다 무효가 된다라는 부분이요. 그래서 만약에 십팔 세 미만 넘어가면 당연히 십오 세 미만이 넘어가면 다 가능한 겁니다. 심신박약자가 직접 계약 체결 단체보험의 피보험자가 될 때 의사능력이 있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유효하다. 무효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심신상실자라고 하는 것은 의사능력이 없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상실됐으니까. 근데 심신박약자는 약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심신박약자 중에 의사능력이 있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유효하다라는 부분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실손보상, 정액보상, 그 다음에 재산보험의 가입 제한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나오는 시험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재산보험의 종류, 상질간과 함께 앞부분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기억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재산보험의 상품 개발 기준 중에 우리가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보장성 보험을 개발해요. 그러니까 저축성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재산보험에 없는데, 다만 손해보험에서 상해보험인 경우, 손해보험에서 주계약이 상해보험인 경우에 우리가 저축성 보험으로 개발이 가능한데 여기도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십오 년 이내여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십오 년 이내의 저축성 보험 개발은 상해보험으로 가능하다. 아시겠죠? 어디서? 손해보험회사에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재산보험에서 만약에 우리가 질병으로 사망보험, 우리가 앞에 이 편에서도 한번 살펴보셨죠? 이 편에서도 질병 사망 같은 경우는 반드시 특약으로 해야 되고, 그죠? 특약으로 가입을 해야 되고, 개인당 이억 원 이내여야 되고, 보험 만기가 팔십 세 만기 이전이어야 되고, 그죠? 보장성 보험으로 개발을 하면 우리가 질병 사망 보장을 특약으로 가입한 그런 상품이, 재산보험에서 상품이 개발이 가능하다. 그죠? 여기서 말하는 어떤 어떤 질병보험에서 우리가 이런 조건에서 가능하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약관상 보장하지 않는 사고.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질병보험에 가입했는데 어떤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그러면 상해로 죽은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질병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계약자 적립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합니다. 계약자 적립액. 옛날에는 우리가 책임준비금이라고 하는 용어도 썼어요. 근데 올해 어, 손해보험에서는 다 용어를 개편했습니다. 해지환급금은 해약환급금으로, 그 다음에 책임준비금은 계약자 적립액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계약 적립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상해사망 보장, 상해사, 상해보험을 들었는데 상해사망을 내가 교통사고로 나면 당연히 상해사망 보험금을 지급하지요. 근데 내가 상해보험을 들었는데 암으로 죽었어요. 암으로. 상해하고 전혀 관계없는 암의 어떤 병으로 걸려서 죽어서 돌아가셨으면, 죽었으면 그때는 뭘 준다고요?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계약자 적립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해보험입니다. 이제 우리가 기본적인 그런 재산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상질간, 실손 정액 다 가능하고, 우리가 저축보험으로 손해보험이 가, 개발이 가능한데 십오 년 이내여야 되고, 만약에 질병사망을 특약으로 할 경우에는 우리가 팔십 세 만기 개인 이억 원, 그 다음에 우리가 보장성 보험으로 개발해야 된다. 요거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재산보험과 관련된 법률은 뭐라고요? 보험업법. 요거까지만 가-, 기억하시면 앞부분에서 어떤 문제가 응용으로 나와도 다 맞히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상해보험에 대한 얘기인데 상해보험이 좀 깁니다. 그래서 상해보험을 한 두 편, 앞으로도 두 편 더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건데요. 상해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상해입니다. 우리가 바깥에서 외래죠. 외래. 바깥에서 뭔가 사고가 발생을 해서 거기에 따른 직접적인 그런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지급하는 금전 및 그 밖에 급여를 지급하고 약속하고 하는 그런 수수하는 보험계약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상해보험이다. 그래서 상해보험은 요 부분이 항상 시험에 나옵니다. 사고의 요건. 되게 간단한데요. 실제로는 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필연성, 내재성, 그 다음에 신체성 뭐 이런 것처럼 어, 전혀 관계없는 얘기를 하나 집어넣고 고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거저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연성, 외래성, 급격성. 자, 요 세 가지를 또 설명해 놓고 요렇게 설명하고 요게 뭐냐 이렇게 해서 우연성을 고르는 문제도 나오니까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읽어보면 너무 어렵지 않죠. 예견되지 않은 상태 이러면은 우연한 거고, 그 다음에 외부적인 요건 이러면 외래성이고, 갑자기 피할 수 없을 정도로 급박한, 갑-, 급박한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급격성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키워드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연하다, 그러니까 예견하지 않았다, 우연성. 그 다음에 외부적 요인이다, 외래성. 그 다음에 피할 수 없다, 급박하다, 급격성. 세 가지 용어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우연성, 급격성, 외래성. 우연성, 외래성, 급격성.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뭐 외, 뭐 필연성이라든지 내재성, 신체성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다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험 가입 금액과 가액이 있습니다. 우리 마찬가지로 신체보험, 우리 재산보험 같은 경우에는 가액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지 않겠죠. 가액은 어디에만 존재한다고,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손해보험에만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보험 가입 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 실제로 가입해서 보상을 받는 법, 여러분들 가입 금액의 한도죠. 그러니까 보상받는 거의 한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재산보험에서도 보험 가액이라고 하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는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명보험이나 재산보험에서는 사람의 신체를 다루기 때문에 가액이라고 하는 존재, 피보험이익이라고 하는 존재가 없다. 그런 정도 기억하시고요. 보험 가입 금액을 한도로 비례 보상한다라는 부분입니다. 다시 보험을 가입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험 가액이 아니라 뭐요? 보험 가입 금액, 내가 보상받을 수 있는 한도에 따라서 비례 보상받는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자 대위라고 하는 부분도 실제로 재산보험에는 존재하지 않겠죠. 제 보험자 대위도 어디서 존재한다고 했습니까? 손해보험에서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재산보험이 손해보험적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피보험자의 권리를 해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예, 보험자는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험회사가 대신 어, 피해자의 그런 그 피해자에게 보상을 했을 때 그 보상을 한 경우가 피보험자의 권리를 해치지 아니하는 범위, 이게 중요합니다. 단서가 무조건 다 어, 보험자 대위를 인정하는 게 아니라 피보험자의 권리를 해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보험자 대위가 일부 인정된다. 왜? 실손보험적인 성격이 있다. 근데 엄격하게 얘기하면은 보험자 대위나 우리 말씀드린 피보험자 이익이나 또는 보험가액이라고 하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보험자의 동의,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타인의 사망을 보험사고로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동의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단체 보험에서는 우리가 생략이 가능하다. 이거 여러 번 우리 나왔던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배우자의 사망 보장 시 배우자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동의를 면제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면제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보험 수익자의 지정 같은 경우는 누가 지정할 수 있습니까? 보험 수익자는 반드시 계약자가 지정하는 겁니다. 누가 지정한다고요? 계약자가 지정한다. 계약자는 보험 수익자를 지정 또는 변경할 권리가 있으며 계약 체결 후 피보험자 이외에 자로 보험 수익자를 지정하고 변경하는 경우에는 피보험자의 동의가 필요하다. 그죠? 피보험자의 동의에 의해서. 왜냐하면 보험금을 받아가는데 나로 인해서 보험금을 받는 거예요. 내가 다치거나 내가 죽거나 하면 보험금을 받는 사람이 수익자니까 누구의 동의는 필요한 거예요? 피보험자. 그러나 피보험자가 보험 수익자를 지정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피보험자가 지정해놓고 자살을 하거나, 뭐 자살하면 물론 <clears throat> 우리가 생명보험에서는 자살을 해도 보장을 해주지만 일, 일반적인 손해보험에서는 자살했을 경우에 손해를, 아, 저희 사망보험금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가 자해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의처럼 일으켜가지고 사고를 일으켜서 하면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피보험자가 수익자를 지정할 수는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수익자를 변경할 때 계약자는 어, 피보험자의 동의를 얻어서 어, 수익자를 변경할 수 있고 보험회사에 통보를 해야 된다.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중대한 과실, 우리가 손해보험, 상해보험 같은 경우에는요, 중대한 과실, 소위 말하는 이제 우리가 고의 또는 아니죠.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같은 경우는 면책이 되죠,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상해보험에서는요, 상해보험에서는 중대한 과실의 사고에, 중대한 과실에 의한 사고에 대해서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우리 보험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의 중과실에 의한 사고에 대해서도 보상을 하고 있다. 상해보험에서는 중대한 과실을 담보하고 있다. 이게 다른 거죠. 앞에 우리가 일반적인 어, 보험을 다룰 때 개피수, 계약자나 피보험자나 수익자에 의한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한 어, 사고에 대해서는 면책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상해보험에 대해서는 우리가 동일하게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상법상 사망을 보험사고로 한 어, 계약에서는 중과실을 담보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책임을 보상해준다. 중대한 과실이지만 상해보험에서는 보상해준다. 이런 부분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상해보험 같은 경우에도 정액보장 상품이 있고 실손보장 상품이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끝나는 단어가 뒤에 비로 끝나면 실손보장, 그 다음에 금이나 우리가 액으로 끝나면 우리가 대개는 정액보상인데요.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진단비는 우리가 진단비를 일 회에 한해서 정액으로 지급합니다. 그래서 진단비로 끝나지만 입원비도 마찬가지고 수술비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정액으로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이제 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죠? 다음 중 정액으로 보상하는 상품이 아닌 거, 상해 수술비. 여러분들 아까 제가 비자로 끝나면은 실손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우리가 진단비나 상해 입원비나 수술비는 다 뭐로 한다고요? 정액으로 보상한다. 요게 좀 예외적인 거니까 요 정도는 우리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비로 끝나면 다 뭐라고요? 실손 보상해주는 내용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손 보장 상품에는 우리가 상해 입원 통원에 대해서 우리가 실손 의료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손 의료비 같은 경우는 제사 세대 실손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 세대 실손 의료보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상해보험 특징 중에 우리가 이제 보험료를 산출하는 기준이 있겠죠. 상해보험은 어떤 거라고 했습니까? 외래니까 내래성이 필요 없어요. 그죠? 내재성이 필요 없으니까 내재적인 어떤 질병하고 관련돼서는 연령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실제로는 외래성이 중요하니까 뭐하고 관련이 있겠습니까? 직업, 직무하고 관련이 있고요. 보험료를 산출할 때 그 다음에 뭐 만약에 상해이니까 상해 급수하고 관련이 있겠죠. 상해 급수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근무 연수나 가족력, 치료 내역, 보험사고 이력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관련이 없어요. 아시겠죠? 그런 거하고 관련 없고 상해보험은 예, 직업 직무하고 관련이 있고 상해 급수하고 관련이 있다. 이런 정도만 기억하시고 연령 이런 것들 우리가 일부를 감안할 수는 있지만 연령을 직접적으로 원인으로 하는 부분은 질병보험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크게 보면 직업을 삼 등급으로 구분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삼 등급으로 구분하는데 직업 직무 및 위험도에 따라서 우리가 일 급부터 삼 급까지 위험도가 아래로 갈수록 커집니다. 그래서 삼 급이 제일 위험도가 커요. 우리가 영업용 운전자가 삼 급이고 사무직이 일 급이고 항공기 정비사가 이 급입니다. 아시겠죠? 사무급이, 사무직이 일 급, 영업용 운전자가 삼 급. 그러니까 보험료는 뭐가 제일 큰 거예요? 위험도가 큰 거니까 삼 급이 제일 큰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거 이런 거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거꾸로 나와요. 이렇게. 참 혼돈도 주는 것 같지만 되게 쉬운 문제니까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실 때 어려운 게 없고요. 단체 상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단위를 적용합니다. 직업 등급이 아니라 단체 보험 같은 경우에는 위험 등급이 아니라 그냥 단위를 적용해서 보험료를 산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단체 상해보험은 상해 등급을 삼 등급보다 더 세분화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상해 등급은 무조건 삼 급까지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급, 이 급, 삼 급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해보험에서 보상하는 손해, 여러분들 나와 있는 것처럼 외래의 사고로 인한 손해 보상해 주겠죠. 당연히 우연하고 급격한 외래의 사고로 인한 사망보험금이나 상해, 상해 사망이나 상해 부상, 그죠? 다 보상해 줍니다. 근데 다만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의수나 의족, 의안, 의치 등 신체 보조장구에 대해서는, 신체 보조장구는 직접적인 그런 물품이잖아요. 물품. 물품에 다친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상해주지 않는다. 상해라고 하는 것은 신체에 대해서 보상해주는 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체 보조장구는 제외된다. 예, 종종 시험에 나오겠죠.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신체 보조장구도 포함한다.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부분에서 상해보험에서 보상하는 손해는 뭐라고요? 직접적인 상해사망보험금, 그 다음에 상해부상보험금 이런 것들을 지급하는데 의족이나 의안, 의치 등에서 신체 보조장구에 대해서는 보상해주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인이 직간접을 불문하고 보상하지 않는 손해, 이거는 반드시 보상하지 않은 무조건 면책 사유겠죠. 그죠? 면책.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중대한 과실은 보상한다 그랬습니다. 상해에서 중대한 과실은 보상하는데 뭐는 보상하지 않아요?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 또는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고의로 계약자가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수익자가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입니다. 아시겠죠? 누구를 해쳐야 돼요? 피보험자를 해치는 거죠. 피보험자. 왜? 보험의 대상인 거잖아요. 보험의 대상이 되는 사람을 해쳐야 보험금이 나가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쟁 안 될 것 같고, 어, 아쉽게도 임신, 출산, 산후기 같이 임신과 출산과 관련된 그런 상해에 대해서도 보상해 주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출산할 때 제왕절개 같은 경우는 어, 상해잖아요. 바깥에서. 근데 이게 우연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급격한 것도 아니고 애를 만들기 위해서, 애를 우리가 이제 출산시키기 위해서 하는 일종의 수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함시키지 않은 겁니다. 아시겠죠? 상해, 외래성이 인정이 되지만 밖에서 칼로, 어, 우리가 제왕절개를 하는 거지만 그런 부분이 상해에 해당하지는 않는다. 자, 그래서 무조건 면책되는 사항들, 우리가 개피수에 의한 고의, 중대한 과실, 중대한 과실은 보상한다 그랬습니까? 안 했, 안, 안 한다고 했습니까? 상해에서 보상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천재지변이나 전쟁이나 출산과 관련된, 어, 그런 상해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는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피보험자의 직업 직무, 동호회 활동으로 인한 손해에서 우리가 이제 직업 직무, 그죠? 이런 경우에 우리가 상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는 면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뭐 전문 등반이나 글라이더, 모터보트, 경기, 시범 운행, 그 다음에 직무상 선박에 탑승하는 경우에서 사고가 나는, 상해 사고가 많이 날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다 면책이 되는 거예요. 보상해주지 않고, 다만 공용도로상에서 우리가 시운전할 때는 보상합니다. 그죠? 모토, 모터보트나 자동차, 그러니까 자동차나 오토바이가 우리가 공용도로상에서 시운전할 때 사고가 난다, 상해사고가 나는 경우에 보상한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공용도로상에서 자동차 시운전하는 동안 발생한 손해는 면책되는 게 아니라 면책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면책이라고 하는 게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면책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면책이 안 된다. 예, 면책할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나머지 동호회나 무슨 뭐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문 등반이나 경기 이런 경우에서 발생하는 그런 사고들은 일부러 그런 경기를 펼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해보험에서는 보장해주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추가사항으로 우리가 실손 의료비나 이런 부분에서 상해 입원비나 이런 부분에서 보장하지, 보장상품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서 보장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 다 중요한데요. 그냥 우리가 급여 의료비는 보상하는데 비급여 의료비는 상해보험에서 보상하지 않는다 기억하시고, 어, 외모 개선 목적 또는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보험, 특히나 이 부분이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보험에서 이미 보상하기 때문에 우리가 상해보험 실손을 보장해주는 실손의료보험에서는 보상해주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 외모 개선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상해주지 않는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중요한 거, 해외 소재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의료비에 대해서도 보상해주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시험에서는 우리가 면책사항에 대해서 보험회사가 면책되는 사항 중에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건강검진이나 예방접종 이런 것도 다 나올 수 있고요. 호르몬 투입 뭐 이런 부분들, 의치, 아까 의족 이런 부분들 신체 보조장구에서 나는 거 안, 지원 안 해준다고 했고요. 외모 개선 목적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고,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보험에서 이미 지급한 보험료에 대해서도, 보험금에 대해서도 보상해주지 않는다. 하나 더 기억하시는 거 마지막으로 해외 소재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의료비에 대해서는 보상해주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재산보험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 상질간 기억하시고 보험업법에서 규정하고 있다. 정액 실손 의료, 정액 실손이 다 가능하다. 이런 정도 기억하셨고, 어, 재산보험에서 우리 손해보험인 경우에 저축성 보험이 가, 개발이 가능한데 십오 년 이내다라는 거, 질병사망은 특약으로 가능한데 팔십 세 만기 이, 개인당 이억 원 한도, 그 다음에 우리가 보장성 보험으로 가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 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손의료보험, 우리가 실손하지 않은 거, 상해보험에서 보상해주지 않는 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는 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신체 보조장구에서 안 되고, 그 다음에 어, 외모 개선 안 되고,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보험에서 지급한 그런 보상금, 보험금에 대해서는 면책한다. 그래서 보상해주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소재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의료비도 보상해주지 않는다. 그런 정도 기억하시고, 재산보험의 특징과 그 다음에 상해보험 첫 번째 내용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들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문제 풀어보시면 좋겠고요. 상해사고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외래적이고 우연하고 급격한 사고의 요건을 동시에 갖춰야 된다. 하나만 갖춰서는 안 되고 동시에 갖춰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